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햇살이 너무 좋네요. 음, 오늘 3월 24일, 내일 3월 25일에 고창풍물 옥션 음, 97번째? 네, 97번째 고창풍물 옥션 어, 현장 경매에 앞서서 어, 내일 많이들 놀러 오시라고 어, 잠깐 홍보방송 어. 조심스럽게 할까 합니다. 올라오다 보니까 어 벌써 오늘 날씨가 많이 따뜻해가지고 어 불투와 입이 어 벌써 뭐 이렇게 한치 정도 올라왔네요. 아주 날씨 포근하고 그러는데 어 세상 은 많이 고요합니다. 저희 고창풍물옥션도 음 조심스럽게 가까운 분들 그리고 지인분들 모시고 또어 적적하고 우울한 기분 좀 달래기 위해서 어 조용하고 어 조심스럽게 사이즈 거리 유지하면서 몇 가지 애장품들 그리고 갤러리 어품모시고요 소확행 경매장 더 진행해볼까 합니다. 음. 이것은 고창 풍물 옵션의 또 다른 공간인 갤러리 후고요. 또 항상 핸드드립 커피를 즐길 수 있고 또 다양한 소품들 엔틱 전시 공간으로서 또. 소장가들 물건도 이탁 판매도 하시고 어, 또 판매, 판매 방송도 하고 그런 장소니까요. 한번 둘러보시고 아, 내일 또 어, 이곳에 오셔서 네. 또 커피 한잔 드시고 네. 편안하게 담소도 나누시고요. 많은 분들 모시지 못한 아쉬움도 있겠지만 아, 유튜브 시청자분들 멀리서 또 오시고 싶어 하시고 또 전화 주시는 분도 있는데 조금만 조금만 참아 보시고요. 어. 뭐 다음 달 정도 되면은 뭐 안정되고 그러면은 어 저희가 또 전화 드리고 어 유튜브 방송을 통해서 오시라고또 어 광고하고 그렇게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 이번 주 다음 주 정도까지는 좀 조심스럽게 가까운 분들 그리고 근동에 계신 분들 모시고 어 경매 방송 차분하게 어 그리고 현장 경매 조용하고 어 알차게 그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쪼록 건강 조심하시고요. 내일 또어 고창 풍물옥션은 97번째 현장 경매를 조심스럽게 진행하겠습니다. 아 가까이에 계신 분들, 소장품들 그리고 고창 농특산품들 가지고 오시고요. 또 애장품 홍보할 수 있는 어 그런 자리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서 또 가정에서 또 버리시기나 아깝고 어 그런 물건들이 있으시면요. 은 저희 풍물옥션에 오셔서 또 자랑도 하시고 또 다른 사람들하고 나누었을 수 있는 그런 기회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어, 많이 우르르하고 답답하고 그렇지만 은 여지없이 여지 봄은 오고 있습니다. 어, 고창 풍물옥션에서 오셔서요. 잠시 시름 달래고 아, 박물관 산책도 하시고요. 또 고창의 또 다른 새로운 매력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자, 내일 고창 풍물옥션은 97번째 수요 경매로 현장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심히 마시오시기 바랍니다. 마스크 쓰시고요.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Do you It's a beautiful day. My beginning will be as bright as the sun. Come on, you come along. And it feels so bright, it's like luck is raining on me.